그 전 시간에 배웠던 좌측 차폭감을 이용을 해서 지나가는 길들 중에 차선이 그려져 있지 않은 길을 지나가는 방법에 대해서 난 얘기할 거야.
맞아, 맞아. 나 그런 길 가본 적 있어. 나 옛날에 파주에 유명한 카페를 놀러 가본 적이 있었는데 거기 가는 길에 차선이 그려져 있지 않은 거야. 너무 당황했는데 일단 갔어. 근데 양쪽이 다 절벽이더라고. 어디를 기준으로 해서 가야 될지 몰라서 그냥 가다가 그 절벽에 바퀴가 빠질 뻔했었던 적이 있었어.
지금까지 잘 연습을 했으면 그런 길을 만났을 때에도 어렵지 않게 지나갈 수 있는데, 사실 초보자분들이 차선이 없는 곳을 만나면 되게 많이 당황하시는 게 있어.
음,
차선이 없으니까 어딜 보고 가야 될지도 모르겠고 되게 무섭기도 하고, 특히 차가 빠질까봐 겁이 많이 나는 경우가 있어.
맞아, 맞아.
자, 차선이 없는 길이라고 하는 건 보통 뭐 논길이라든지 또 산길도 있을 거고, 비포장도로도 차선이 그려져 있지 않은 경우가 있지. 그리고 골목길도 어쩌면 해당이 될 거고, 그리고 어떤 때는 뭐 눈이 오거나 아니 바닥이 잘 안 보인다든지, 아니면 공사 중이라서 선을 그려놓지 않았다든지 그런 경우들이 있어.
음, 음, 맞아.
자, 여기서 이제 왼쪽 차선을 정확하게 읽을 줄 알고 또 왼쪽 차폭감을 어느 정도 내가 이해를 했다면 정말 아무렇지 않게 지나갈 수 있는 부분인데, 자, 여기서 조건을 좀 걸게. 우선 도로에 큰 장애물이 없다라는 가정하에 차량 한 대가 충분히 지나갈 수 있는 길인데 다만 차선이 없어서 너무 두려운 경우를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줄 거야.
음,
장애물이 있는 거는 정말 다른 얘기니까 그건 다른 시간에 한번 얘기를 해보기로 하고, 우선은 차선만 없는 거야.
음, 음.
우선 차선이 없다면 겁을 먹지 마.
겁을 먹지 말자.
겁먹는 순간 정말 될 것도 안 돼.
음,
물론 겁나는데 겁먹지 말라고 하면 모순이긴 한데, 근데 이거는 정말 마인드 컨트롤도 중요해. 그러니까 차선이 없다라고 했을 때는 내 얘기를 좀 기억을 해놔줬으면 좋겠어. 너무 쉬운 얘기지만 한번 짚고 넘어가자. 도로에 차선이 없으면 왼쪽 차선, 내가 그동안 연습해왔던 왼쪽 차선을 생각하면서 가상으로 선을 그어보는 거야.
음,
이때 그 가상의 선과 어떤 도로의 끝, 뭐 장애물의 어떤 끝면, 거기를 너무 가깝게 하지 말고 훨씬 여유를 두고 떨어져서 선을 긋는 거야.
여유를 둔다?
그치. 뭐 너무 당연한 얘기지만 바짝 붙으면 위험하잖아.
음,
그러니까 가상의 선을 그때 조금 더 여유를 두고 선을 긋는다고 생각을 하는 거고, 만약에 장애물이 있다면 장애물하고 좀 더 떨어져서 선을 그어야 될 거고, 그지?
음,
전봇대라든지. 그 다음에 절벽이라면 뭐 논길이지 논두렁으로 떨어질 수도 있잖아.
음,
어떤 그런 절벽 끝과는 훨씬 더 멀리 그으면 되겠지.
그럼 되겠네.
그치? 가상의 선을 긋는다라는 거는 거기에 붙여서 그으라는 게 아니야.
음,
여유를 충분히 두고 긋는 거야.
여유를 둔다.
진입을 하면서 왼쪽 사이드 미러로 그 내 차와 도로의 어떤 그 경계, 가상의 선이 아니지. 뒤는 가상의 선이 보이질 않아.
음,
내가 조금 거리를 두고 가야 된다는 그 지점과 충분히 떨어져 있는지, 간격이 있는지를 확인하고, 만약에 오른쪽 사이드 미러를 봤는데 공간이 되게 넓게 있어.
음, 음, 음,
그러면 오른쪽으로 좀 더 붙을 수 있겠지?
음,
그래서 좌측 사이드 미러와 우측 사이드 미러를 보면서 최대한 도로 중앙으로 이동을 하면서 안전하게 지나갈 수 있도록 하면 되는 거야.
음. 가상의 선을 그려서 차를 맞추고, 그 다음에 양쪽 사이드 미러로 간격을 확인해야 되겠구나.
그렇지. 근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사이드미러 보라고 했다고 해서 절대 사이드미러의 시선이 고정이 되면 안 돼.
음,
알았지? 달리면서 사이드미러도 보면서 간다. 자, 이때 내가 이제 정말 조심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은 뭐냐면 주행하는 속도가 너무 중요해.
음,
그게 뭐냐? 내가 가상의 선을 긋고 앞을 쳐다보고 또 좌측 사이드 미러를 보고 우측 사이드 미러를 보고 이러는 속도가 초보자들은 느릴 수밖에 없어.
음,
그지? 근데 운전 경력자들은 그게 너무나 당연하게 이루어지고 있을 거야.
음,
그러다 보니까 주행의 속도에서도 차이가 생길 수밖에 없는 거야. 근데 초보 운전자들이 봐야 된다 해서 보는데 속도를 빠르게 하면 내가 보는 속도가 못 따라가.
음.
그때 사고가 나는 거야.
공감된다.
그래서 내가 보는 속도가 느리면 속도도 느리게 가도 돼.
음,
그리고 그게 점점 익숙해지고 빨라지면 그때는 알아서 속도가 늘어날 거야.
음,
그러니까 보는 속도에 맞춰서 진행하는 속도를 맞추자.
중요하다.
처음에는 모두가 느리고 모두가 어색해.
음,
근데 이게 숙달되면 아무렇지 않게 속도가 올라가면서도 나는 안전 확인을 하고 있을 거야.
음,
내가 볼 때는 차선이 없는 경우에 가상의 선을 그리고 나머지는 동일하게 지나가지만 그 안전 확인하는 동안의 속도는 확인하는 속도에 맞춰서 가는 게 가장 포인트다.
음.
그것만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
이해됐어.